두 집합 x, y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 자, f의 개수를 구하시오. 자, 가조건은요, 집합 x의 임의의 두 원소 엑스 원, 엑스 투에 대하여, 자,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투가 더 크면은 함수값이 크거나 같다. 자, 같은 게 있죠. 또 이것만 보면 일반적인 중복조합 문제입니다. 근데 이제 나조건 에프 일은 삼보다 작거나 같다. 그 다음에 다조건 에프 삼은 에프 일 더하기 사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요것들을 먼저 보고요. 그 중에서 이제 우리 중복조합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조건을 먼저 볼게요. 에프 일이 삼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이 에프 일 값이요, 일, 이, 삼만 되겠죠? 그래서 여기 한번 그려보면은 일, 이, 삼, 사에서요. 일, 이, 삼, 사, 오, 육으로 갑니다. 육으로 가는데, 자, 에프 일이 삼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일단 에프 일이 일로 가는 경우 볼게요. 이렇게. 그럼 에프 삼은요, 에프 일이 일이니까 일 더하기 사는 오죠. 그래서 에프 삼은 오보다 작거나 같아야죠. 이 삼은 육으로는 못 갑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로 갈 수 있겠죠. 육은 못 가고 일, 이, 삼, 사, 오. 이거를 일, 이 다 구해도 되고 아니면은 전체에서 육으로 못 가니까 육으로 가는 거를 빼줘도 되겠죠. 둘 다 한번 해볼게요. 한번 해보면 만약에 자, 삼이 일로 갑니다. 그러면 이는 무조건 일로 가야 되고 요 사는 일부터 육까지 중에 아무데나 가면 되겠죠. 여섯 가지. 자, 그 다음에 삼이 이로 가는 경우. 그러면 이는 자, 일로도 되고 이로도 돼요. 자, 두 가지가 되고요. 자, 두 가지. 그리고 사는 이, 삼, 사, 오, 육. 그래서 다섯 가지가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밑에 써볼까요? 이 곱하기 오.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삼이 삼으로 가는 경우는 자, 이는 일, 이, 삼으로 갈 수 있어요. 세 가지. 그 다음에 사는 삼, 사, 오, 육이니까 네 가지. 자, 이렇게 보면은 요거는 숫자 하나씩 커지고 얘는 작아지죠? 그래서 이렇게 사로 가면은 얘는 사, 얘가 삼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오로 가면은 자, 이가 일, 이, 삼, 사, 오니까 다섯 가지, 그 다음에 사는 두 가지 이렇게 됩니다. 이걸 다 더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 오, 십이고 삼, 사, 십이, 십이, 십. 그럼 이십사, 삼십사, 사십사에 오십까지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아까 자, 전체에서 육으로 요거만 빼줘도 된다 그랬죠. 자, 요거 빼볼게요. 일단 그러면 이, 삼, 사가 이, 삼, 사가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육에 아무데나 가도 되죠. 일이 일로 갔기 때문에 그러면 선택할 수 있는 게 여섯 가지 중에서 세 가지를 선택하는 중복 조합입니다. 이렇게.
자, 여기에서 아까 삼이 육으로 가는 경우 뺄게요. 자, 삼이 육으로 가면은 사는 무조건 육으로 갈 수밖에 없고요. 자, 이는 일, 이, 삼, 사, 오, 육 중에 가면 되니까 여섯 가지입니다. 여섯 가지 이렇게 빼주면 되겠네요. 자, 이거 계산을 해보면, 자, 이거는 팔 씨 삼과 같고요. 이렇게 팔 씨 삼은 팔, 칠, 육을 삼, 이, 일로 나누니까 약분되고 칠, 팔은 오십육에서 육 빼주면 오십. 그래서 똑같이 나왔죠? 이렇게. 그래서 자, 오십까지. 이게 일이 일로 가는 경우가 오십입니다. 오십. 그 다음에 일이 이로 가는 경우. 지워볼게요. 자, 이로 가는 경우. 자, 여기도 좀 지울게요. 그럼 에프 일이 이니까 요 값은 육이 되겠죠. 그러니까 에프 삼은 육보다 작거나 같다. 에프 삼은 육보다 작거나 같다. 근데 어차피 육까지니까요. 뭐 특별한 조건이 없는 겁니다. 이거는 이, 삼, 사는 임의로 갈 수 있어요. 요 이부터 육까지 중에서 아무렇게나 가면 됩니다. 중복 허락해서. 선택할 수 있는 거 다섯 가지에서 세 번을 선택해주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오 에이치 삼 이렇게 됩니다. 계산을 해보면 칠 씨 삼이 되겠네요. 칠, 육, 오, 삼, 이, 일로 나눠주면은 오, 칠은 삼십오 가지. 그래서 이로 가는 경우가 삼십오 가지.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일이 삼으로 가는 경우. 이렇게. 자, 이것도 에프 일이 삼이니까 더하면 칠. 칠보다 작거나 같은데 당연히 에프 삼 칠보다 작거나 같죠? 그래서 이것도 특별한 제한 조건이 없이요. 이, 삼, 사 이거 삼, 사, 오, 육 중에 임의로 가면 됩니다. 그럼 선택할 수 있는 거 네 가지에서 세 번 선택하면 되니까 사 에이치 삼, 사 에이치 삼, 육 씨 삼, 육, 오, 사, 삼, 이, 일로 나누면은 사, 오, 이십까지. 그리고 세 개 더하면은 답이 되겠네요. 그러면은 백오가 최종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